이게 왜 이렇게 자리를 만들었냐면 최근에 이제 일부 조합원분들은 또 조합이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하시고 뭐 그런 거를 토대로 뭐 해임총회 진행하겠다고는 얘기도 있고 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조합원분들한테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조합 상근직 분들하고 조합원들하고 자유로 이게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이- 모두 있는 자리에서 해- 하는 게 저는 좋거든요.
네.
개별적으로 연락 오면 전달 과정에서 계속 오해가 생겨요, 지금. 그래서 어제 저랑 이지훈 이사랑 얘기를 해서 이런 자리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모이게 됐으니까 오늘 이 자리에서 차라리 뭔가 뭐 앙금이든 잘못된 거에 대해서 조율이 안 되는 게 있으면 좀 잘 풀고 이게 타협이 잘 되면 조합 사업이 올바르게 가는 건 다 동의하시는 거잖아요.
아유, 그럼요.
우리가 어차피 자기 각자 재산을 좀 더 지키고 이렇게 하는 걸로 모인 거지 서로 누구 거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는. 그래서 그런 거를 취지로 이렇게 모이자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래도
맞습니다.
네, 그, 네.
모였으니까 좀 자유롭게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그 감정적으로 말씀하실 게 아니라 그 차분하게 사실관계만 저희는 이야기하고 뭐 조합원들 공유드리는 게 목적이니까 저희가 그리고 시간이 또 많이 없어요.
저는 예, 예, 예.
저나 박준영 이사님도 진짜 짬내서 온 거라 저희 그냥 빠르게 이 비례율에 대한 게 지금 오늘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이 비례율이 그러니까 백데이터가 어떻느냐, 이게 사실이냐, 아니면 진짜 뭐 은폐나 누락이나 거짓이 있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니까요. 그런 것들 좀 예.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네.
예, 우선 말씀하시기 잠시만요. 얘기하시면서 서로 언성은 높이지 말아주세요. 예, 그러면은
네네네.
네, 예,
산으로 가요.
맞아요.
네.
네.
자, 일단은 시간은 어느 정도 시간이 있으신 거예요?
구, 조합이 오늘 구청 가서 티에프 회의가 있어요. 이따가.
네, 두 시요.
예, 그러니까 뭐 조합 여기 상근분들도 식사는 하셔야 되니까 예, 예, 뭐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로 좀 마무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면 되겠죠? 한 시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조합장님하고 이지훈 이사님하고 관리사님, 총무사님 안 계신데, 예상 자금 수지 분석표라고 해서 요 내용이 혹시 지난번 이사회 때 회람하고 어, 세절했다는 내용 맞을까요? 비례 관련해서?
아, 좀
맞습니까?
네, 그건 맞아요.
아니 보완을 해서
그때 이거 보안을 지켜달라고 하셔서 바로
네,
조금 수정, 수정이 좀
걷어가서 저도 이건 예.
알겠습니다.
됐어요.
하나 여쭤볼게요. 여기 박준명 이사님도 있고 관리사님 다 계신데 조합장님 뭐 아실 거라고 보고요. 이거를 보셨을 때 이 금액이 맞다고 확인하신 거예요?
아, 저희는 그날은 이런 걸로 확인할 수 있는 자료는 못 받았었어요.
그렇죠. 자, 제가 왜 구십오 퍼센트를 못 믿겠다고 하냐면요. 이 자료는 통장 잔액 확인하셨나요? 성북구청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죠.
네네.
보류지 열 세대 지금 백삼십육억 확인하셨나요? 매매가 안 된 거죠. 예상이죠. 자, 이거에 대한 근거 데이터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게 제 의견입니다. 뭐냐면 치토스가 누가 봐도 이천 원짜리를 조합에서 만 원이라고 썼습니다. 그렇다면 그게 잘못했다고 지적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백데이터 없이 이 금액만 갖고는 누구도 지적을 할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근데 이거를 보고서 구십오 퍼센트다 라고 판단하셨다는 근거가 없다는 게 정말 저는 잘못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 뭐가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니, 뭐가가 아니고 저는 확인 못하죠. 이것만 주고 어떻게 확인합니까?
그러니까 여기 지금 강승구 씨 말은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 아, 제 생각에는 일단 예, 사실
강승구 씨 말은 이 통장 잔액과 이 성북구청 백오십억 예치금이야 뭐 정해져 있는 걸 예전에도 공표를 했으니까 그거는 인정하시겠다는데 통장 잔액이나 뭐 보류지 이 열세대에 대한 금액 이런 게 신뢰할 수 있는 숫자냐 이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저 이거에 대한 데이터가 있으시냐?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리면 통장 잔액은 오늘 이제 그 관리이사님이 공유를 해주셔서 대충 보니까 얼추 이 숫자에 좀 맞아요. 저도 봤어요 아까. 맞고 보류지 열세대는 그때 이거 이제 지금 일반 시세에 이런 거를 이제 네, 조합에서 상근직분들이 이걸 계산을 하셨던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뭐 정확한 숫자인지 저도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이건까지는 얼추 맞을 거예요.
자, 이사님, 제가 여기서는 이사님한테 해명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게 아니고요.
근데 제가 지금 예, 예, 예. 네네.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얘기하자는 거예요. 이거 지금 데이터 확인 안 하신 거잖아요. 자, 지금 여기서 보류지 열세대 십삼, 백삼십육억 확인하셨냐고 여쭤보는 거예요. 비상근 이사 포함 상근 이사님들이 조합의 비례율을 예상 비례율을 만들고 있는데 이 에이포 용지 한 장으로 자, 우리 합계 팔백오십구억 수입 항목, 지출 항목 팔백오십구억 똑같죠? 자, 이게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을까요? 부족자금 요거 뺐으니까 백이십억. 이거 확인하셨냐? 이거를 여쭤보는 겁니다. 그냥 예 아니요로 얘기하면 끝나요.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백데이터도 없다고 저는 확인했습니다. 사무장님께.
저희가 이사회 때 이 자료를 받았을 때 이거에 대한 백데이터는 확인은 못했죠, 저희는.
사무장님 백데이터가 없나요?
네.
제가 영상 아니 제가 그날 와서 컴퓨터 보여, 보여달라고 그랬을 때
못하셨죠? 네. 아니, 박순명 이사님 말씀하셔서. 네. 저도 이것만 봤습니다.
세 개를 보여줬어요. 세 개.
네.
첫째, 자, 첫째 뭐, 뭐 보여줬는지 정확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이거 다 주시는 거예요?
보, 보류지 예상 수익금 해가지고 이, 이, 이 시트도 열어서 보, 아니, 보여줬어요. 뭐냐면 잠깐만, 제, 관리 처분
사무장님 죄송한데요. 아, 잠깐만요. 이거 사무장님 지금 얘기하는 거 맞아요?
아니 저기 죄송한데 여기 조합장님한테 여쭤본 것 같은데
좀 나와주시겠어요?
아, 아니 근데
사무장님 잠깐 비켜주시면 안 돼요?
네. 자,
사무장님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아,
답변도 들어봐야 될 것
되지. 아이,
잠시만요.
같은데.
그게 아니고요.
그건 아니지.
지금 데이터 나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날 보여준 거는 강승구 씨한테 보여줬어요.
이사회 때 이것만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사무장님 백데이터가 그러니까 있다라는 거예요, 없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요. 잠시만요.
있어요, 있어.
있어요?
백데이트도 주시면 안 돼요?
아니, 잠깐만요.
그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있는데 왜 이사회 때 백데이터는 못 보셨어요, 이사님들? 아니, 이사님들 왜 못
그날은 공유되지 않았죠.
아, 그날 서류를 뭐 이렇게 서류 뭉치가 있었어요.
보셨어요? 네.
근데 어쨌든 간에 제가 그냥 뭐 제가 사실 여부는 뭐 또 이제 조합장님께 말씀하시겠지만 제가 이해하기로는 이 보류지나 뭐 상가나 유보세대나 이런 것들이 이 금액이 뭐 그냥 아무 근거 없는 금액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일, 저희가 시세라든가 일반 분양한 금액이 있잖아요. 거기 뭐 백 퍼센트 기준이든 백오 퍼센트 기준이든 그 기준이 있다라고 들었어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다 듣는 거 말고 내 눈으로 직접 봐야죠, 이사님들이.
그 자리에 그 데이터 보고서 의결해달라고 가 있는 자리입니다. 근데 데이터는 이만큼 있어요.
그럼 네네.
확인 안 했어요. 이거 하나. 자, 우리 조합의 현실입니다. 사무장이 이거를 다 자료를 만들어요. 임원들은 자료를 모릅니다. 사무장이 여기서 공 하나 빼면은 다 데이터 있으면은 맞다고 하시나요? 저는 이게 답답한 거예요.
아, 이, 이게 사무장님이 뽑아주신 자료인 거예요?
지금 방금 전에 주신
잠깐만.
음, 음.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숫자 하나 바꾸면요, 확인할 수 있는 분들이 없다는 거예요. 왜? 자료는 내 눈으로 확인 안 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오늘 그래서 백데이터를 오늘 확인하고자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는 사무장, 요거 내가 말씀드릴게요.
아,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시라고 한 거잖아요. 네네네.
요거는 사무장님이 한 게 아니고 사무장님도 주선이라든지 회계라든지 이런 데를 들으면서 산 거예요.
자, 음. 자, 알겠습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그, 그 얘기 하시는 거는 조합 임원들의 무능함을 말씀하시는 것 같아서 그건 얘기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자, 이사님이 데이터 다 확인해서 문제 없다고 저쪽 이격방인가? 분담금 결사반대방에 올리셨죠, 공지로.
제가 통장 내역, 그 씨지유택 소송 승소 환급, 판결문, 그리고 저 삼십구천백오십억 이거는 제가 확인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네. 네. 자, 이 중에 세 개 확인하시고 거기다가 공지하신 거예요, 사백육만 원.
나머지는 뭐 이제 보류지 예상 수익금 이런 식으로 잡혀져 있는데 이 금액이 그러니까 뭐 일반 분양가 기준이든 어떻든 간에 저희가 매각하는 걸 예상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이게 뭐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네. 네.
그 당시에 그리고 저희 이사회 안건으로도 뭐 상가나 보류지 매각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들끼리도 논의가 있었어요.
네.
그 금액 수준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 글을 봤을 때 직접 확인하셨다, 근거자료 확인하셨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 사실 워딩만 보자고요. 그날 확인하셨습니까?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감평.
원천세 삼십삼억 사천만 원 확실합니까?
종전 그 옛날 감평.
자신할 수 있습니까?
관리처분 때 감평.
아니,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전수
십팔 년도. 십팔 년도.
아니, 아니.
이 자료를 만든 게 제가 아니라서 세무사님한테 들은 내용은 이 금액 정도였어요.
아니, 그러니까요. 아니요.
그러니까 저희 조합 세무사님한테 제가 한 제 통화를 한 다섯 여섯 번 했거든요.
제가 말하는 건 그날, 예. 그러니까 삼십삼억 사천만 원 확인하셨냐고요.
한 일주일 사이에.
통화도 확인한 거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죠. 예. 세무사, 세무사님한테는 그렇게 들었어요.
확인하셨죠? 자, 각종 용역, 용역비 미지급금 삼십억 확인하셨어요?
그, 그 내역을 뭐 사무장님이나 조합장님이 설명해 주신 게 훨씬 정확하죠. 저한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저는 박주광 이사님은 저는 비상근 임원인데 저한테 이런 거 하나하나 물어보셔도 제가 저한테 물어보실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이 간담회 뭐 간담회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마련한 거는 어쨌든 이 데이터와 백데이터를 조합에서 가지고 있지 비상근들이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
아니죠. 이거는 조합원들한테 얘기하실 때는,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이 데이터를 다 확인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예. 아니, 그러면은 지금요, 조합이 잘못된 거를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좀 설명을 듣고자 만든 거예요.
데이터를 못 봤기 때문에 조합이 일을 잘못했다라고 말씀하시면 되는 건데,
아니, 만약에 조합에서 백데이터 잘못 만들거나 거짓이었으면은 저도 당연히 그러면은 같이 비난할 거예요.
만약에요? 이사님, 만약에란 얘기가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이미 검토를 하셨는데.
자, 자, 좀 진정하시고 저기 예
공격적인, 공격적인 말씀을 하지 마시고요.
공격적인 게 아니고요.
팩트, 팩트를 확인하자라는 거예요.
스피드 좀 내시죠.
팩트를.
저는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기반시설
아니, 일단
아, 왜 저를 공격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삼천칠천백억.
아니 근데 그거는 저도 한 말씀은 방에 글을 올리셨잖아요.
아니, 아니, 다 오픈한 자리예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확인한 거는 글을 올렸죠. 근데 그렇지 않은 거는 백데이터를 봐야죠.
아, 일단 잠시만요. 말씀 중에 죄송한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 지금 지금 이제 나눠주신 이 데이터는 그냥 이사회 안건이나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백데이터를 굳이 확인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어요. 이건 좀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잠시만요.
그러면 조합원들에게 그렇게 여론을 호도하시면 안 되죠.
비례율 문자를 보내셨는데, 비례율 문자를 보내셨는데 그 문자 동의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조합에서 그러면 얘기를 하셔야죠. 그러니까 조합에서 얘기를.
아, 잠깐만요. 그러면은 조합장님, 비례율 구십오 퍼센트 근거 문자 보낼 때 비상근들하고는 얘기가 없었나요?
사무장님이든 조합장님이든.
아, 일단 얘기는 했었지.
자, 얘기하셨다고 하는데요.
음, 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진실 확인해 주세요.
그때 그 얘기 하셨고, 그때 저희는 이제 좀 숫자에 대한 거는 다시 한번 크로스 체크를 하고 보내면 좋겠다.
네. 네.
그렇게 얘기가 있었어요.
네.
그게 맞죠.
예.
이사님 말씀해 보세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근데 그 내용 중에 이, 그 내용 중에 이지훈 이사님은 이러이러한 것들은 자, 본인이 체크를 하셨으니까 이건 맞다.
자, 그렇다면,
근데 나- 이런 것들은 안 된 게 있으니까 이런 건 좀 확인을 다시 해주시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기억에.
자,
피드, 피드백이 또 있었나요?
피드백은 없었어요, 조합에서.
아, 그 끝이에요, 그러면?
예, 피드백은 없었어요.
그러면은 구십오 퍼센트 문자는 반대하셨어야죠. 확실한 데이터가 아니니까. 제 논리를 깨주세요. 제가 잘못 생각하는 거면.
신우진 이사님은 그 거기 글을 쓰셨던데
그러면 아니 칠십일 퍼센트라는 데이터는 있어요?
네, 데이터 다 있습니다. 다 올렸습니다. 제가 계-, 계산했습니다.
칠십일 퍼센트.
예, 이 자리에 계신 분한테 얘기 들었고 확인해서 올렸습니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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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인 그냥 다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얘기를 해주세요. 뭐, 무엇인지.
아니, 그렇게 감정적으로 가지 마시고요.
아니 아니 회의 시간도 없고.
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 쭉 드릴게요.
에?
음.
자, 요거 그냥 넘길게요. 많이 프린트 왔는데, 네, 자, 넘길게요.
네, 진도 빼시죠. 네.
자, 우리 요번 서울시 실태조사 받은 거 왜 자료 아직 안 나왔나요? 왜 공개 안 해주세요?
아, 그거 저기 내려왔어요.
저기 서울시 전화해서
공문으로.
언제요?
공익제보자 보호법
며칠 됐지?
아, 잠시만요. 지금 얘기 좀 한 오 분이세요.
며칠 됐어, 이제.
며칠 됐어요?
어.
그럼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 그거 이제 우리가 답변을 해야지.
아, 답변이요. 답변 안 하신 거죠?
어. 아직 그 날짜가
자, 이 자리에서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음.
이거 지금 조합장님 도장 찍어서 답변한 내용을 제가 팔십이 페이지 다 뽑았습니다. 실태조사 보고서예요.
음.
왜 이거 답변해야 된다고 거짓말했죠, 지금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답변을, 답변을 해야지.
음, 자, 답변을 김창원 인, 뭐죠?
거기, 예,
확인하여, 확인합니다.
예.
답변 안 하신 거예요, 이거?
답변 안 했지.
시월 삼십일 날로 답변하셨는데요?
아니, 그때는 확인서, 확인만 한 거고, 확인서에 확인, 확인만 한 거고.
<laughs> 네. 네. 자, 여기서 잘못된 게 없었나요? 우리 열세 개 항목 중에 하나 여쭤볼게요. 부산 문제 있지 않습니까?
음.
자, 지금도 부산에 사십육억을 또 줘야 된다, 공사 중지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다 건너뛰고 요 내용을 갖고 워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기준이 어떤 거예요? 일반 분양가예요? 시세, 시세,
조합장님, 지금이라도 말씀해 주세요.
그
시세.
부산하고의 이 차 공사비,
매매 공호가에 오 퍼센트 정도 낮은
이 차 공사비.
이 차 공사 이백삼십이억
매도 호가에서 오 퍼센트
예.
요거
예.
그럼 여기서
이 차 설계 설계.
도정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약간 그런 부동산 시세 뭐
아, 그거 오늘 조사 받으러 가요.
아니, 조사받으러 가는 거 말고요. 본인 생각하실 때 도정법 위반입니까 아닙니까?
잘 모르겠어요, 나는.
잘 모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왜 도정법 위반인지 알려드릴게요. 여기 실제 조사를 보시면 나오는데 여기도 이미 도정법 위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조합에 문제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실. 자, 여기 나오죠. 어, 자, 여기에 정관 위반이라고 확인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대의원의 의결 없이 사업 진행 되어 있어요. 이거 확인하셨죠? 자, 시월 삼십일일 위 사실을 확인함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차 설명회 때 얘기했던 추인의 건으로 잘못됐다고 제가 지적했던 건이 그대로 걸렸습니다. 이걸로 조사받으시는 거 맞죠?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지금도 모르신다고요? 도정법 위반인지 여부를?
그 조사 받으면 나오겠지 뭐, 뭐 뭔가.
아니죠. 조합장님, 도정법에 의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여기도 나와 있지만 정관 위반, 도정법 위반인 게 뭐냐면 조합원의 부담이 되는 계약은요, 조합원 총회에서 승인 받고 하셔야 돼요.
아니 그 정도는 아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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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공사를 언제 해?
그러면 잘못됐다고 말씀하셔야죠. 지금 공사는 완료됐나요?
아니 그러니까 공사를 언제 하냐고 그렇게 하면은.
음, 그러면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총회에서 조합장님과 속기록이 그대로 워딩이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날도 제가 말씀드렸죠. 작년 시월입니다. 사월까지 준공이 어렵다. 내 스케줄로 봤을 때 조합장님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 스케줄 얘기 안 하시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마지막에 그랬어요. 왜 안 되길 바라냐? 그러면은 자료를 내놔라. 할 수 있는 방법을. 그래서 제가 그랬죠. 조, 조합장님 이하 임원들이 하세요. 그거 하라고 그 자리에 있는 겁니다. 제가 속기록에 남겨놨어요. 이준희 선생님 저랑 통화할 때도 그렇다면 해임해야죠 라고 말씀하셨어요. 잘못 듣고 그게 올해인 줄 알고 작년 얘기를. 근데 사월에 준공 됐습니까? 지금 십일월이에요. 칠 개월 동안 뭐 하셨어요? 약속을 하셨는데 총회에서?
지금 하고 있잖아.
아니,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작년 시월 총회에서도 올 사월에 준공이 된다고 자신하셨는데 지금 십일월 칠 개월 지난 시점에서도 준공이 안 나고 부분 준공 십이월 말 얘기하시고 계세요. 일단 그거는 사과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합원들한테?
사과 자리가 되면은 사과해야죠.
사과할 자리가 되면이 아니라 조합장님 비례율 공격 받으셨을 때 공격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바로 비례율 하루 만에 이준희 이사가 올리고 조합장님 구십오 퍼센트라고 문자 보내셨어요.
예.
그거는 빠르신데 왜 사과할 자리를 칠 개월 동안 못 만드시죠?
뭔 사과를?
문자라도 보내셔야죠.
비례율 비례율 얘기를 좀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대의원의 총회에서 사과하셔야죠.
시간이?
뭔, 뭔 사과를 해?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저만 이해 못하나요? 우리 지금 대화 중인데.
사월 준공 약속을 하셨는데 못 지켰으면 사과하셔야 된다고요.
아, 그 얘기하러 온 거예요, 여기? 지금?
그 얘기 중이니까.
아, 그러니까 그
네.
사무장님,
사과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러 온 거냐고, 여기.
자, 두 번째, 두 번째.
예.
자, 십이월 말에
종, 종교부지, 근생부지 이런 거 근거 좀, 좀 알고 싶은데요.
근, 근생은 감평을 안 했고 종교부지는 감평 옛날에 관리처분에 들어있는 숫자고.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 있는 분들 이사님들한테 다 말씀을 드릴게요. 조합장님하고 대화 좀 어려우니까. 십이월 삼십일일 날 부분 준공이 안 될 경우에 일반 분양자들한테 우리 이자 비용 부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있죠.
있죠. 지금도 예, 부담
대답 바로 나오셔야 되는 거예요. 고민하시면 안 돼요. 지금 머리 쓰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준 이사님, 우리 협상단 같이